아이고, 우리 엄마 <laughs> 이 들깨를 이렇게 힘들게 쳐가지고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노. 어머나.
아이고, 이럴 것 같은 완성했구만은.
원래 맨날 할 때는 내년에는 안 심어야지 안 심어야지 해놓고 또 심고 또 심고. 아이고, 힘들어서 우야노. 으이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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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
맞아, 이제.
아이고, 깨트는 소리가 참 좋기는 한데 너무 힘들다 우리 엄마. 아이고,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. <laughs> 딸내미는 하지도 안 하고 앉아서 소리만 <laughs> 참말로. <laughs> 아유, 큰일 났어. 이거 오늘 일을 언제까지 틀라고요?
어?
언제까지 틀라고?
이거, 요거만 더 된데, 이 뒤에 서들이 이게 더 많다, 이리.
그래, 까불이야 되고.
이거, 들깨도 맨날 대단한 이거.
응. 근데 이거 지금 몇 번째 트는 거예요?
이거 처음 하나.
아, 처음에 그러면 한 세 번 털이 안 되나?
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 틀면 되겠지. 두나치나 파붙다. <laughs>
두나치나 빠부서?
그러니까 이게 플라스틱을 오래되나는 거야.
짝대기?
이거,
근데 그 플라스틱보다 나무로 하는 게 힘이 더 좋아서 더 잘 되는 거 아니에요? 아이고. 근데 깨 냄새가 참 좋다.
깨냄새가 좋지. 이 뒤세들이 이게 더 많다, 이게.
그러게, 들깨 냄새가. 근데 깨가 별로 없는데?
없다, 깨가. 이 대구 열한 가면, 이거 대구에 사면 뭐, 한 11대나 나올 텐데. 밭에는 나올랑 몰라.
아이고.
어제는 뭐, 그건 제가 정신
아, 그래도 그 늦게 뒤에 좀 그래 많이 딸려가지고.
생각이랑 하니까.
그래. 영팡 없는 줄 알았더만은 조금은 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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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힘들어. 그만 인사하소.
자, 맞아 버릴 거예요.
맞아. 내가 한번 털어볼까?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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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?
자, 자.
아니, 이거 써가지고 좀.
그만하나. 저렇게가 다 했다, 이거.
그래. 아니, 깨 농사 이제 너 안 한다 하지만 <laughs> 내년에 또 한번 도로 깨가지고 해야 되겠구만.
저렇게.
도루개 사면 되지.
저렇게 요새 팔더라 나중에.
그래.
저렇게 가면 그거 깔아놓고만.
도루개를 팡팡, 이어도 엄마 도루개로 해가지고 도루개를 하나 사가 와가 팡팡 하면 될 것 같은데.
응.
아이고. 아이고, 내가 힘이 신다. 아이고.
그래가지고
엄마야. 야, 이거 소시래기 찔려 죽겠다.
이거 밖에 나오겠나?
<laughs>
이거 이러면 이거 하면서
오, 좋아. 오. 오.
10분만 그래 보면.
오, 잘 날아간다. 어이구, 들어, 들어. 올라가 뿌. <laughs> 해서. <laughs> 바람 일로 가나?
바람, 그건 나온 바람 가보네.
아닌데. 오, 바람 좋다.
이게 안 부네.
그러네. 어머, 예뻐.
이거 집에 또 까버려야 된다.
아이고, 예쁘다. 우리 엄마 수확한 거.
집에 까버리면 이제 문제는 들어 돌아가.